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음, 잘 되고 있죠? 음, 작은 약병 잘 나오고 있고, 석탄은 이미 이제 넘쳐요. 어, 넘치고 있고, 이제 저희는 마지막 단계 하나 남았죠. 마지막 단계 하나 남았고, 이거 원시 에테르에다가 이제 이거 하나씩 총 이제 세 개만 하면은 끝나기 때문에 미아즈마 약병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타고 올라가서 슝 가고 슝 옆으로 날아간 다음에 여기 가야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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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되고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쭉 가시면 되고, 여기서 더 이상 갈 길이 없긴 하지만 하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에어 벤트 해가지고 이쪽으로 점프하시면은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서 이제 뭔가를 하면 되기 때문에 먼저 여기다가 안 되네? 그럼 칼날 바위 놓고 이거부터 없애고, 니들 와 이제 죽어. 그 다음에 미아즈마 수집기를 딱 놓고 여기다가 계속 차죠? 약병 넣고 크래프팅 넣고, 그 다음에 G 쭉 말고 B 해가지고 계단 하나 만들고 그래서 빼고, 그러면은 음 나온다. 그 다음에 여기다 상자를 어, 놓아주시고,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놓고 캐리 놓아주시면은 오케이, 가지고 오죠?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칼날로 이쪽 다 없애고 뒤에다가 그거 놓아주면 되죠?
그거 이거 쭉 놓아주시고 상자 놓아주시면은 되겠죠? 음, 잘 되네요. 잘 된다. 그다음 이거 하나 놓아주시고 여기다 유리 놓아주시고, 아, 니들 말고 놓아주시면은 끝. 오케이. 약병 넣고 잘 되고 있죠? 약병을 여기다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날라주면은 끝이죠. 그냥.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끝. 여기다가 약병 갖다 주고 이쪽으로 열 개씩 쌓이니까 더 놔야 돼요. 이렇게 삼백 개를 놔야 되기 때문에 열 개씩 쌓여봐야 백 개. 음. 여기 터지는 거 아니야? 유리병이 사라지면은 이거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설마? 설마? 어쨌든 이렇게 해서 됐고, 우선 이건 없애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쭉 연결하면서 계속 쭉 앞으로의 연금술 있죠? 앞으로의 연금술. 앞으로의 연금술. 여기가 완료하고 난 다음에 도끼 변환하고 원시 증류하고 또 연금술 연금술 하면은 이거 이제 원시 에테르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원시 에테르는 아니잖아요. 마이, 미아즈마 약병이지 원시 에테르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현재 아직 안 된다. 그쵸? 어쨌든 다 오긴 했고, 어, 이거 가득 채우면 되겠네요. 팔십, 팔십, 여기 삼, 오, 십오, 백오십, 백오십, 팔십, 팔십 하면은 삼백십이 되잖아요. 이 가득 채우면 돼요. 어디에? 오케이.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계속해서 물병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약병을 계속 왔다 갔다 해주면 되겠죠. 음, 여기다가 우선은 창고 하나 놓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아 잠깐만, 아, 하나 더 놓고 약병, 약병을 왕창 이렇게 넣어주면은 끝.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제가 또 노가다를 또 해야 되겠죠. <laughs> 어, 노가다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렇게 포탈 타고 와서 노가다 하고 저거 가득 채우면 삼백 개고, 이제 그 다음 퀘스트를 하려면은 이제 우선은 이거 하나 남았어요. 하나. 음. 삼백 개 만들고 이제 미아즈마 약병 삼백 개 이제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삼백 개 땅, 땅 넣어주시게 되면은 삼백 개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 퀘스트 완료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laughs> 재밌네요 게임 이거. 음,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완료 해주시고 이제 큰 약병, 용광로, 연금술 연구실, 에테르 정제, 에테르 증류, 에테르 파편, 원시 에테르. 아, 원시 에테르가 이제 나오네요. 에테르 파편 배송. 에테르 파편이야 많고 연금술이 됐기 때문에 건물이 나왔을 거예요. 연금술. 야, 이거 다섯 개나 들어가. 다섯 개 있을까요? 다섯 개 있었던 기억도 있긴 한데 있을까요? 에테르 파편은 충분히 지금 다 있고요. 다섯 개 있나? 와, 아홉 개 있다. 있다. 그 다음에 약병. 약병 있으면 되는구나. 오케이, 여기서 약병 있으니까 어, 야, 하나 빼자. 여기다가 칼날 하나 빼고 너도 빠지고 어, 필요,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약병 챙기고 여기다 에테르 이제 연금술 그냥, 그냥 만들어지네요. 마이, 미아즈마 약병에다가 에테르 파편이 필요하구나. 그럼 저기다 가가지고 연결해서 지으면 되겠네요. 그쵸? 앞쪽으로 쭉 연결을 해서 야, 음, 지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해보니까 저거 이백 개 차는 순간 주위에서 그거 나와요. 그, 그거 막 그 오염된 물질 있죠? 얘 한번 잡으면 되겠다. 그러면은 하나 더 만들 수가 있겠죠? 에테르. 음, 에테르 파편 어차피 넘치니까 배송해주면 되고요. 우선 여기 가보시면은 여기가 이십이 차게 되면은 여기서 그게 막 뿜어져 나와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얘네들이 죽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얼마, 얼마 없네? 캐리, 어, 캐리 있죠? 캐리. 캐리. 캐리를 여기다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 죽었을 경우 또 바로 쓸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연금술 이렇게 하나 놓아주시고, 야, 왜? 어, 야. 윙! 야, 갖고 와. 연금술 놓아주시고, 놓고, B. 여기다 에테르 딱 놓아주시면은 되죠? 크래프트 딱 두 마리 놓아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게 아니라 바뀌어야 되겠죠? 이게 아니라 크래프트 넣고, 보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돼요. 괜찮네? 안 당하네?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음, 이 상태에서 이거 좀 빼야 되겠다. 이걸 이제 이걸로 놓지 말고, 이걸로 놓지 말고 다른 걸로 놔야 되죠. 음, 이걸 여기 다르게 여기 이거 이거 말고 다시 다르게 여기도 좀 지워주시고, 야, 아, 왜 이래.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창고 이걸 놔줘야 되겠죠. 이제 이거 이걸 이렇게 놓아주시고, 여기다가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것들 이렇게 넣고 빼고 할 수 있게끔 이걸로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연금술, 연금술 올라갈 수 있니? 못 올라가는데? 우선은 이렇게 음, 놓아주시고 놓아주시고, 이쪽에 한 마리, 이쪽에 세 마리 놓아주시면은 크래프트 놓아주시면 이제 끝났죠? 음, 오케이. 그런 다음에 원시 에테르 배송, 여기 보시면은 하나 들어가서 하나 나오죠? 어, 하나 들어가서 하나 나오고, 이것도 이제 이게 아니죠? 왜 이게 만들어져 있니? 이게 아니라 이걸 만들고 여기다가 에테르 딱 넣어주시면은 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장. 에이, 다시 놓고 여기다 한 마리 딱 넣어주시면은 오! 오! 그러면 이제 됐죠? 원시 에테르 저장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 이렇게 좀 더 많이 삼백, 또 이백 개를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백일 개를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지금 에테르가 더 필요하죠? 에테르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전 또 에테르 노가다를 해줘야 돼요. 아, 이거 하나 가지고 올걸. 이번에 가지고 와야 되겠네요. 하나 가지고 오면은 완료됐는데. 어, 바보 같은 놈. 뛰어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뛰어가는 게 제일 빨라요. <laughs> 음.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뛰어간 다음에 다시 워프 찍고 가는 게 좋아요. 에테르 파편 사백 개를 우선 이쪽 본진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하면은 그쵸? 사백 개죠? 하나당 열, 사십 개니까 사백 개. 이거를 밖에 나가서 넣어놓고 이번 시간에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그 다음 여기다가 사백 개 집어넣고요. 여기 시, 여기 그 연구소 연구원한테 딱 넣어 놓으시면은 사백 개 완료됐죠? 그 다음에 이건 놓아주시고 다시 가서 에테르 파편을 저쪽으로 배송해 줘야 됩니다. 몇 개가 필요하죠? 최소한 가져가야 되는 개수가 있어야 돼요. 이거 하나당 하나잖아요. 그러면은 이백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백 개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당 하나니까. 하나당 하나니까. 우선 여기 많잖아요. 이게 뭐 하나당 하나니까 이백 개만 가져가면 되긴 하는데 뭐 더 가져가도 문제는 없죠. 그다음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혹시 물병 있니? 아니 있네? 이거 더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우선 이거 놓고 어, 두 병 챙기고 그 다음에 저희는 또다시 Let's go! 음, 이렇게 하면은 바로 또 에테르 이번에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 야. 원시 에테르 이백십 개 가능하려나? 한 방에? 오, 원시 에테르 그, 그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유리병도 더 필요하긴 하겠네요. 이백 개가 안 될 건데? 음, 되려나? 한번 개수 파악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슝 올라가고. 아, 죽었죠? 죽어요 얘가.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음, 가게 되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캐리, 이게 사라지면 슬슬 사라져요. 슬슬 사라지죠? 슬슬 사라지면 여기다 한 마리 딱 던져줘요. 아, 죽죠 이렇게. 아, 음, 여기가 이십 개 이상이 차버리면은 걔네들이 죽어버려. 음, 그렇다는, 그래서 여기다가 좀 어느 정도의 양을 놔두시고 여기 전체적으로 가능하겠죠? 몇 개 쌓였지? 열 개 하나. 여기다가 에테르 넣어주시고, 음, 그러면 에테르는 됐고 넘치고, 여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오십, 백오십. 야, 여기다 왜 안 넣어? 이게 지금 아, 가득 차서 그렇구나. 아, 지금 여기가 가득 차서 <laughs> 어, 가득 차서 그런 거죠. 어쩔 수가 없어요. 만드는 속도가 느려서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백일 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두 개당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십 개 있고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거의 한 백팔십 정도 된 것 같고, 지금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될 것 같죠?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 기다렸다가 오케이, 제가 또 이제 이거 이백 개 넣을 정도로 기다렸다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아홉, 열 해서 총 이백 개 만들었고요. 오, 오래 기다렸어요. 한 시간 정도, 어, 기다렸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와서 제가 여기다가 미리 하나 넣어놨습니다. 음, 여기다 미리 하나 넣어놔가지고 이거 보시면은 이거 하나 넣어가지고 완료를 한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칠 등급. 이로써 현재 게임 상태의 콘텐츠가 종료됩니다. 그래도 계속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크래쉬, 슬래시, 그 다음에 정제된 에테르 넣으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 아마 여기다 가서 넣어도 돼요. 여기도 상자 있으니까 넣으시면은 완료 되면서 이제 빠밤 빠밤 하면서 이제 마지막 퀘스트 크래쉬, 슬래시, 부미, 고르지 못한 퍼피 아주 그냥 장난을 하죠. 응? 크래쉬는 어차피 한번 갔다 오면 돼요. 크래쉬랑 슬래시는 음, 이쪽 크래쉬, 음, 이쪽 슬래시 가서 말만 걸면은 하나씩은 주잖아요. 그러면은 크래쉬 슬래시 하나씩 딱 가져오면 되고, 고르지 못한 스파크 백팔십 개 만들면 되고, 퍼피랑 부미 또 이제 백이십 개씩 만들어서 넣어주기만 하면은 끝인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래쉬 이거 완료하면은 열 개씩 주니까 거기에서 이제 여기다 하나씩 넣고 정제된 에테르, 정제 에테르 넣으면은 되는 거죠. 정제 에테르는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 대형 약병이 필요하고 똑같아요. 이제 작은 약병 만들 필요 없이 큰 약병을 또 하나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음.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원시 에테르. 아, 작은 것도 만들고 큰 것도 만들고 해야 되겠다. 작은 약병도 계속 만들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큰 약병은 또 따로 하나 만들어서 만들면 되죠. 문제될 건 없어요. 문제될 건 없어요. 하나 더 만들어서 넣어주면은 되겠네요. 근데 어차피 여기다가 만들 것은 하나만 넣어주면 되잖아요. 여기 하나. 이제 부미 슬러시랑 슬래시랑 걔네들 만들 그 비용이 아마 여기에는 뭐 정제된 거 들어가진 않아요. 보이시죠? 폭발물이 들어가고 로키랑 폭발물 들어가고, 이제 퍼피는 구조가 들어가고 로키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금방 만들 수 있어요. 만든다면은. 음, 구조도 이미 엄청난 대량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로키 하나 들어가니까 다행이네요. 퍼피 백이십 개. 그러면 금방 만듭니다. 고르지 못한 것은 지금도 백팔십 개 있어요. 음, 가지고 오면 되고 말 걸면 되고, 그리고 저기 정제된 이것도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정제된 에테르 지금 가가지고 어, 정제된 에테르는 우선은 지금 만들 필요가 없을 거예요. 지금 컨텐츠가 여기까지밖에 안 났기 때문에 이거 하나, 음, 이것도 지금 대형 약병 하나 만들어서 이거 하나 만들면은 하나 만드는 것은 쉬워요. 지금 당장이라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딱 여기까지, 음, 그때까지 다 보여드렸잖아요. 어, 마지막까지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건너뛰고, 이 게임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릴 것은 다 보여드렸다. 재밌네요, 이 게임. 음, 은근 재밌었어요. <laughs> 은근히 재밌었고, 어, 좀 더 뭐라고 할까? 고쳐야 될 점? 단점? 뭔가 좀 계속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벨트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얘네들로 날라주는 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 있는 것들 있잖아요. 요, 이런 데 또 이제 나무 넣어야 된다는 거. 요런 데 나무는 없잖아. 그럼 결론은 여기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나무를 공급해야 돼요. 이, 이게, 이게 뭔 짓이에요, 이게. 이게 좀, 어, 좀 밸런스가 깨진다? 여기 연결하는 것도 좀 힘든데 여기까지 이제 나무 연결하라고 하면은 약간 좀 빡세다. 돌로 연결하고 막, <gasps> 막 그 엘리베이터 연결하고 리프 짚라인 연결해갖고 다시 들어가고 막 이제 그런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근처에 좀 나무 하나 정도는 있으면은 어떨까? 아니면은 다른 걸로 넣어주면은 되지 않을까? 여긴 연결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이런 데는.
그거 하나 말고는 음, 벨트? 컨베이어 벨트가 나중에 좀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이제 그 날라주는 게 목적인 게임이다 보니까 컨베이어 벨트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 <laughs> 어, 이게 좀 여기 어, waypoint 연결하는 게 빡세다. 그리고 좀 멀리서 재료를 가지고 오는 게 너무 빡세다. 어, 너무 힘들고 빡세다. 음, 그런 점만 아니라면은 그걸 좀 보완할 수 있는 기능이 나오면은 게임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멀리 있는 것들은 가져오기가 힘들잖아요. 멀리 연결할 때. 어, 그걸 제외하고는 게임성은 괜찮다. 전 재밌게 했습니다. 음. 자, 지금까지 어, 오디, Oddsparks? Oddsparks 자동화 모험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